안녕하세요. 해외 선물에 대한 정보를 쉽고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캐시트리입니다. 2023년 3월 주요 증시 일정입니다. 3월 미국 증시 주요 일정. 2월 26일에서 3월 5일까지 1주차. 3월 1일 3일절 한국 증시 휴장. 투자자의 날 행사. 테슬라 마스터 플랜 3 공개 예정. 2월 12 소비자 신뢰지수. 미국 석유협회 주간 원유 재고. 2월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2일 바이오 인프라 삼성 스펙 8호. 코스닥 신규 상장. 원유 재고. 2월 ISM 제조업 고용지수, 구매자 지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3일 나노팀 코스닥 신규 상장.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 연설. 2월 서비스 구매관리자 지수. 4일 중국 양회 개막. 중국 연례 최대 정치행사. 시진핑 집권 3기의 공식 출범식. 2월 ISM 비제조업 고용 구매자 지수. 보스틱 애틀랜타 연은 총재 연설. 미셸 보우먼 연준 이사 연설. 3월 6일에서 12일까지 2주차. 6일 OECD 경기선행지수 발표. 2월 한국 소비자 물가지수. 7일 RBA 통화정책회의. 8일 연준 베이지북 공개. 2월 ADP 비농업 부문 고용 변화. 1월 무역수지. 9일 한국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 1월 미국 노동부 JOLTS. 10일 BOJ 통화정책회의. 2월 미국 고용보고서 발표. 미국 평균 시간당 임금, 실업률. 민간 비농업 부문 고용 변화, 비농업 고용지수, 경제활동 참가율. 11일 2월 연방재정수지. 3월 13일에서 19일까지 3주차. 13일 미국 기대인플레이션 발표. 14일 한은 금통위 회의록 공개. OPEC 월간 보고서. 2월 미국 CPI, 근원 CPI. 15일 2월 미국 PPI, 근원 PPI. 2월 소매 판매, 근원 소매 판매. 3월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 16일 ECB 통화정책회의. 2월 건축 승인 건수. 3월 필라델피아 연은 제조업 활동 지수. 17일 미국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 2월 산업생산. 3월 미시간대 소비자 기대 심리지수. 3월 20일에서 26일까지 4주차. 20일 중국 LPR 금리 결정. 21일에서 22일 미국 FOMC 회의.
23일 BOE 통화정책회의, 미국 기준금리 결정, FOMC 기자회견. 3월 27일에서 4월 2일까지 5주차. 31일 2월 미국 PCE 지수, 근원 PCE 발표. 3월 시작부터 연준 위원들의 연설이 많아 연설 내용에 따라 변동성을 보일 듯합니다. 거기에 3월에는 미국의 기준금리 결정과 중앙은행들의 통화정책회의와 더불어 한국과 미국의 선물 옵션 만기일 등 많은 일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쁜 3월이 될 것으로 보이며 일정 미리 체크하셔서 매매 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해외 선물 거래를 원한다면 캐시트리로 오세요. 안정적인 해외 거래소를 찾으시거나 리딩업체 환불도 캐시트리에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더보기란 연락처로 문의하세요. 개인 맞춤 1대1 리딩부터 24시간 연락 가능한 전화 리딩까지 최선을 다해 상담해드립니다.